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수요 예배를 시리즈로 준비를 했는데 마침 담임 목사님이 수요일을 그 시리즈에 맞게 세 번을 저에게 <laughs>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묘하게 저 나름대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오늘 시리즈에 저 나름대로는 마지막 세 번째 시리즈 말씀까지 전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영적 대청소 지금 시작하자고 권면했고요. 함께 나눴고, 두 번째는 꺼진 예배의 불 다시 온이라는 제목으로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고, 이제 우리 마지막 우리 예배 회복 프로젝트 저 나름대로 정한 시리즈의 제목인데, 세 번째로 돌아오라는 초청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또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또 추웠다가 더웠다가 막 하잖아요. 낮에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긴 한데, 여러분 차가운 바람이 불더라도 우리의 마음은 뜨거운 예배 자리에 머물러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의 예배의 불이 켜지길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의 예배의 불에는 언제나 뜨거운 불이 들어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특새가 끝나고 계속 새벽 기도가 있어요. 특새는 왜 하는 걸까요? 평소 새벽 기도 더 잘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평소에 새벽 기도 여전히 여러분이 특별한 마음을 가지시면 특새라는 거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2004년 9월 15일, 여러분 오프라 윈프리라는 미국의 가장 유명한 토크쇼 진행자를 아십니까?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미국에서 이 토크쇼로 인해서 수많은 영향력을 발휘하는 분입니다. 굉장히 어렵게 본인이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목표가 되어주고 꿈이 되어주는 사람이에요. 기부도 엄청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션 집사님이 참 기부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분은 1,000억이 넘는 돈을 다 기부를 하신 분이에요. 그동안에 아마 더 넘었을 것 같아요. 제가 한 몇 년 전에 봤던 게 1,000억이 넘었으니까. 그런데 이 오프라 윈프리가 자신의 토크쇼의 19주년을 기념하면서 특별한 초청을 합니다. 이 자동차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멋지죠? 이 스포츠카, 군산에게는 참 애증의 회사인 GM, GM이 만든 스포츠카입니다. 그때 당시에 돈으로 3,500만 원 정도 하는 스포츠카인데, 자동차가 이 필요한 분들을 다 초대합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날 초청된 사람이 몇 명이냐? 276명입니다.
모두가 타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옵니다. 40만 마일을 달린 낡은 차를 타는 어떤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그 사진이 나올 타이밍이 아닌데, 잠깐 내려주시고, 네. 또 서부 개척시대처럼 마차처럼 삐그덕대는 차를 몰고 다니는 어떤 어머니가 또 오기도 하셨고요. 차가 없어서 직장을 구하지 못했던 미혼모들도 이 토크쇼 자리에 초청돼서 왔습니다. 절실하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었어요. 자, 오프라 윈프리가 그분들을 초청해놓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러분 중에 12명에게 새 자동차를 드리겠습니다. 이야, 3,500만 원 12개니까, 예, 계산이 잘 되시죠? <laughs> 모두가 숨을 죽입니다. 리본으로 포장된 상자가 나누어집니다. 한 명, 두 명, 11명째 열쇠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한 상자에만 열쇠가 나오면 이제 12대의 차가 다 분배가 되는 거예요. 방청객들이 긴장하겠죠. 다 필요하니까. 나는 아니겠지. 혹시 나는 아니겠지. 내가 되는 건 아닐까? 하면서도 기대하고 옹졸이는 가운데 오프라 윈프리가 갑자기 나머지의 모든 사람들에게 상자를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당황합니다. 그때 오프라가 외칩니다. 하나, 둘, 셋, 오픈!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모든 상자에서 자동차 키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날 여러분 방청객들은 비명을 지르면서, 우리 마치 월드컵 2002년도에 모르는 사람하고도 막 껴안고 그랬잖아요. 막 그렇게 기뻐하는 것처럼 환호성을 부르며 서로 끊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는 선택받지 못할 줄 알았어요. 이게 꿈인가요, 생시인가요? 그때 오프라 윈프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그래서 꼭 여기 와야 했습니다. 당신들이 이 자동차의 주인이었기 때문에 당신들 모두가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 여러분 우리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죠? 예, 우리 교회차 <laughs> 한 대 정도 있으면 참 좋잖아요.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해서 여러분 단순히 우리가 어떤 방송의 이벤트로 들었던 이 이야기에는 어떤 주제가 등장을 합니까? 초청장이라는 주제가 등장을 합니다. 모두가 초청받은 모든 사람이 뭘 받았습니까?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초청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도 보면 한 통의 초청장이 등장을 하죠. 히스기야 왕이 멸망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200년 넘게 원수처럼 갈라져 있었습니다. 서로를 미워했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히스기야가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북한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그 내용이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 돌아오라. 간곡한 한 문장으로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동안 왕래가 없었을 거 아니에요. 서로 원수처럼 여기고. 여러분, 예수님 때에도 어떻습니까? 사마리아 지방을 예수님이 어때요? 지나가면 안 되는데 지나가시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누가 선택받을까? 누가 제외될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초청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초청은요, 돌아오는 자는 누구든지 내가 받아주겠다고 말씀하시는 초청입니다. 여러분, 12명만 차키를 받는 게 아니라요, 그 12 제자만 받는 게 아니라 또 묘하게 12명이네요. 모든 사람이 차키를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초청을 받고 돌아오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의 놀라운 소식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초청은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모든 영혼을 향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지금 그 초청의 열매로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돌아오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받았던 초청장, 그 안에 하나님의 손글씨를 어떻게 쓰여 있습니까? 너가 와야 된단다. 너가 꼭 필요해 라고 하나님은 오늘도 그 쓰여진 초청장을 우리에게 간직하게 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그런데 오늘 어떻게 합니까? 왕의 공문을 보냈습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보낸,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낸 그 왕의 공문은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사랑의 초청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 초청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그 초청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하시는 세 가지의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회복을 위해 돌아오라는 초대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은 그때부터나 지금도 여전히 돌아오라는 초대를 멈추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히스기야가 성전의 문을 열고 예배를 회복하고 남유다를 넘어서 북이스라엘 전역으로 편지를 보냅니다. 매우 위험한 결정이고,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때 당시 상황 속에서는. 오랜 세월 원수로 지내던 이들에게 함께 예배하자고 부르는 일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 무너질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정치적으로 히스기야 왕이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결정입니다. 신앙적으로도 쉽지 않죠. 왜요? 북이스라엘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상 숭배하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적으로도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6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정치적 계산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돌아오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슈브라는 단어입니다.
슈브라는 단어, 돌아오다, 방향을 바꾸다. 단순히 예루살렘으로 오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려달라는 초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이 예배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영혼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도 예레미야서 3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씀 보여주세요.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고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잊어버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데 삶에 지치고 그 영 무게에 짓눌려서 살다 보면 우리가 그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 쪽으로 나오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사랑의 편지를 우리에게 그 초청장을 보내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했다라고 느끼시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내 가정을 포기했다고 혹시 그렇게 마음 한구석에 다 말할 수 없지만 그렇게 말하고 싶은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혹은 나는 너무 멀리 와버렸다고 말하는 주변의 사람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사랑의 초청장을 보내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모든 사람이요, 그 초청에 다 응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같은 초청장을 받고도 반응이 나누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초대에 대한 세상의 반응은요, 조롱과 겸비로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초대에 대한 반응이 조롱과 겸비로 나뉜다는 거예요. 오늘 10절에서 11절 말씀 보니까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누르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뭐했습니까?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또 11절 말씀이요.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히스기야의 이 초청장을 받은 사람들 중에 많은 이들은요, 비웃었어요. 아니, 지금 와서 무슨 예배야? 이미 우린 다 끝났어. 우리에게는 이 우상신들로 살아갈 거야. 그들에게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유다인들이 뭘 안다고 우리를 부르냐? 이러한 모습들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한편 조롱한 사람들도 이해가 가죠. 아니, 언제는 우리를 원수처럼 여기더니 이제 와서 그렇게 하냐? 우리가 너희들의 형제의 나라가 맞냐? 라고 했던 것입니다. 돌아가면 뭐가 달라지냐? 나는 여전히 잘 살고 있고 나는 그거 아니어도 지금 삶으로 충분히 만족해. 어쩌면 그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실제로도 우리의 삶의 이웃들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떠났지만 오히려 나를 조롱하듯이 너 아직도 교회 다니니? 하면서 우리를 조롱하면서 나 봐라 이렇게 잘 살고 있지 않냐 하면서 온갖 귀금속들로 치장하고 명품으로 치장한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들의 그것들은요, 자기 합리화라는 갑옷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괜찮다고 말하지만, 뭐가 달라지겠냐고 말하지만, 여러분, 반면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보십시오. 겸손하게 그 하나님의 초청에 회개하면서 돌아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요, 체면보다 회복을 택했습니다. 자기들의 지금 삶의 현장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 회복되기를 바랬습니다. 비웃음을 무릅쓰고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조롱하는 건 너무나 쉬운 일이죠. 그런데 그 조롱하는 사람들 틀 속에서 아니야, 나는 가겠어라고 결단하고 갈 수 있는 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모두가 아니라고 말하는데 나 혼자만 예라고 말하면서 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시잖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정말 충격적이었던 뉴스가 뭐였냐면, 지금 미국의 뉴욕 시장이 당선이 됐는데 그 사람이 무슬림이에요. 이슬람. 대놓고 그걸 내세우는 사람인데 지금 우리 트 분이 매우 잘못을 하니까 사람들이 민주당 의원을 다 찍어버렸어요. 그래서 무슬림이 당선이 됐어요. 대놓고 이슬람주의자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러한 결정을 할 정도로 그들의 영적 감각이 무뎌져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어쩌면 우리나라에도 어쩌면 그런 일이 닥칠지도 모르겠습니다. 시대가 지나면 우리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나이가 됐을 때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일들이, 이슬람 사원이 우리 지역에 들어서는 것, 또 동성연애가 막 허용이 되고 그런 일들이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그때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고 계시달 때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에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저랑 동기인 목사님이 지금 영국의 선교사로 가 계십니다. 길거리에서 복음 전하는 게 잡혀갈 문제가 됐습니다.
이슬람이 가짜라고 말하면 진짜로 잡혀갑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외칠 때에 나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거야 라고 결단하는 것은요, 얼핏 지금 우리는 매우 평안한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얼마나 우리는 감사합니까? 그러한 위기가 없고 모두가 아니라고 하는 환경이 없는 가운데서 신앙생활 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그런데 그 겸비한 사람들, 하나님의 그 초청의 음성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비웃음과 조롱과 핍박을 무릅쓰고 남쪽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갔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슈브한 겁니다. 돌아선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그 하나님의 초청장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매주마다 선포되는 예배를 통해서 여전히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실까요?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100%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지 못하고, 어쩌면 열 마음 중에 한 마음 정도는 다른 곳에 거치는 그 마음마저도 하나님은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줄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우리는 말하면서도 어쩌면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돌아와야 될 사람인 줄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 초청장은 어떻게 반응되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조롱입니까? 아니면 겸비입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교만한 자는 어떻게 하셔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들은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겸비한 자들이 모였습니다. 부흥이 완성된 것일까? 여러분, 사람이 많이 모이면 변화가 일어날까요? 여러분, 어떨까요? 그런데 진짜 회복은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진정한 회복은 하나님의 감동과 한 마음의 순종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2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실까요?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한마음, 히브리어로 레브 에하드라는 이 단어를 쓰는데 하나의 방향으로 향하는 마음. 사실 이것은 굳이 번역하지 않아도 됐는데, 그래도 좀 더 우리가 하나의 방향으로 향하는 마음이다. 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의견 일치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도요, 46절과 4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47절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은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그런데 거꾸로 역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께서 날마다 믿는 자들을 더하게 하신 일이 어떤 것 때문에 일어났어요? 마음을 같이 하였을 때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 방향을 일치시켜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한 마음으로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구원받는 사람을 우리 교회를 통해 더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실 때에 흩어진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 닫힌 문이 열려지고 분열된 공동체가 예배로 회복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속한 이 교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예배 속에서도 이러한 일치된 한 마음의 은혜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각자의 생각, 각자의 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앞에 예하고 응답하는 그 마음으로 함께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통해 보내신 초청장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그 초청장을 받은 사람들 중 어떤 이는 비웃었어요. 어떤 이는 겸비하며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비웃음도 겸비하여 돌아옴도 어떨 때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초청장을 보냈을 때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초청장을 보내는 일조차가 얼마나 정치적으로 큰 부담이 되는 일이겠습니까? 신앙적으로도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주신 초청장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 초청장을 받고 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이죠? 그 은혜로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원하실까요? 저와 여러분의 이 초청장을 저와 여러분의 함께하는 이웃들에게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예배가 회복될 때에 하나님의 예배 회복과 동시에 어떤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나요? 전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새벽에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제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큰 묵상을 주셨습니다.
너무 은혜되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지금 우리 눈에 열매가 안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떤 자들에게 하나님의 때를 만나게 하실까요? 변함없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때를 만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하다 보면요, 지금 전도가 어렵다고 말하지만, 불평하지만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제가 생각해보면 전도는 쉬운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전도하러 가면 저를 맞아주고 좋아하고 하는 일은 절대 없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코로나 때 마스크를 쓰고 정장을 입고 전도를 하러 가면 사람들은 뒷걸음질 칩니다. 제가 너무 무섭게 생겨가지고 마스크까지 쓰고 검은 정장을 입고 가니 사람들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여러분, 전도는 한 번도 쉬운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그 초청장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초청장을 혹시 저와 여러분의 서랍 속에만 넣어놓고 살고 계시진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 초청장을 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초청장에 응답하여서 우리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 그 초청장을 우리에게만 묻어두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지나칩니까? 여러분, 한 통계학자가 한 사람이 관계하는 이웃들은 적어도 50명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50명에게 초청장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초청장은 오늘 2000년, 3000년, 4000년 전의 이야기만에 그치는 게 아닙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여전히 하나님은 그 초청장을 보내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그 초청장을 히스기야 왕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보기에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곳에도 그 초청장을 보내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복음의 초청장을 나누는 그 일들, 여러분, 우리 그 한마디를, 주님께로 돌아오라는 그 말씀을, 예수님 믿으면 너무 좋다고 하는 그 말씀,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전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또 그러한 삶 가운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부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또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그러한 부흥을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군산이 부흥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군산의 많은 젊은이들이 돌아오고 군산의 많은 사람들이 무너진 산업과 경제를 지금 붙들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 군산이 부흥케 되고 또 군산의 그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전 세계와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간절히 소망합니다.